안녕하세요. 보험팩트의 정인우 팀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백내장 수술 보상 청구 관련하여 확실한 정보를 팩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백내장과 노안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백내장이란 흐리고 혼탁해진 수정체로 인해 빛이 망막의 상을 선명하게 맺지 못하는 질환을 이야기하며, 노안은 수정체를 조절하는 근육의 탄성이 떨어지면서 가까운 거리가 잘 안 보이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왜 백내장과 노안으로 인하여 시행한 수술에 대하여 보험금을 청구하는데 많은 분쟁들이 생기는 걸까요? 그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을 기점으로 실손의료비의 콘택트 렌즈 삽입 수술에 대한 약관 개정이 시행됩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까지 판매된 실손의료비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약관에 안경, 콘택트 렌즈 등을 대체하기 위한 시력 교정술은 보상하지 아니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시력 교정술이 아닌 치료의 목적인 수술에 대해서는 모두 보상을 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판매된 실손의료비는 안경, 콘택트 렌즈 등을 대체하기 위한 시력교정술 약관에 보시면 국민건강보험 요양급여 대상 수술 방법 또는 치료재료가 사용되지 않은 부분은 시력교정술로 봅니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문구 때문에 백내장 수술에 사용되는 다초점 렌즈가 보상이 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단초점 렌즈와 다초점 렌즈에 대한 설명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급여, 비급여로 나뉘며 다초점 렌즈 같은 경우 수술 비용은 다초점 인공수정체 치료대 별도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다초점 렌즈 같은 경우에는 국민건강보험 요양급여 대상의 치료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 일월 이후의 실손의료비에서는 보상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고객님이 가입하고 있는 실손의료비입니다. 가입 시기를 확인하지 않고 백내장 다초점 수술을 하여 보상을 받지 못한 사례가 있습니다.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유월에 실손의료비를 가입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백내장 다초점 렌즈 수술 비용에 대해서는 보상받을 수 없는 분이셨습니다. 고객님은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안경을 쓰지 않기 위해 병원에서 추천하는 다초점 렌즈 수술을 하기로 하셨고, 결과적으로 사백사십구만 구백칠십 원을 지불하여 수술을 하셨지만 실제로는 실손의료비 보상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사전에 실손의료비 가입 시기에 대한 정보를 인지하셨더라면 보상받지 못한다는 것을 알면서까지 다초점 렌즈 수술을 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처럼 백내장 수술은 본인의 실손의료비 가입 시기를 알고 의사와 상담 진행하여야 좋다는 것이 저희 보험팩트의 생각입니다. 실생활에서 내가 아픔을 인지하고 병원을 가서 치료를 받는다면 가입된 보험으로 어느 정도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지만, 갑작스레 병원을 내원하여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경우에는 이러한 정보들을 얻을 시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고 내가 아프지 않을 때 나의 보험을 확인하고 준비하여 앞으로 일어날 예측하기 힘든 사고에 대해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영상의 제목을 누르셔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연락을 주시면 고객님의 보험 보장과 보상 가능 여부를 팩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험팩트의 장현우 팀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